혼합 3등급 말들의 1200m 서울 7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1번 서클 댄서의 출발이 뒤처졌습니다. 안쪽에 2번 파이널스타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초반 선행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따라붙는 2연승에 도전하는 3번 빅투더빅과 가장 바깥쪽 10번 레벨탑, 한가운데 7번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7번 슬리벨과 안쪽에 3번 빅투더빅 두 마리가 선두와 2위 자리 차지하고 있고 뒤를 따르는 2번 파이널스타가 3위로 바깥쪽 5번 빅터문과 가장 바깥쪽 10번 레벨탑이 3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4번 문학보스가 6위권, 그 뒤를 추격하는 1번 스프링킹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계속된 선두는 3번과 7번 두 마리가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7번 슬리벨이 근소하게 앞서 나오면서 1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내기 시작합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나가 직선주로 싸움에 접어들었습니다. 3번 빅투더빅과 바깥쪽에 7번 슬리벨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이때 안쪽에서 파고드는 2번 파이널스타까지 세 마리의 3파전으로 좁혀졌습니다. 3번 빅투더빅과 안쪽에 2번 파이널스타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파이널스타와 다비드 기세의 걸음이 좋아지면서 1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내기 시작하는 2번 파이널스타입니다. 단독 2위로는 3번 빅투더빅, 단독 3위는 4위여서 문학보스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2번, 3번, 4번입니다. 2번 가장 앞섰고 3번, 4번 두 마리 거의 동시에 통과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파이널스타와 3번 빅투더빅, 4번 문학보스까지 2번, 3번, 4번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7경주였습니다.